여기 목포농협 창립 50주년이라고 들었습니다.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 한마디로 50주년이지만 그 50년 동안 여러분들이 서로서로 협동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50주년 맞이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조합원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. 그리고 목포 시민 여러분들도 고생하셨습니다. 정말 고생하셨습니다. 여러분들 열심히 해주신 덕분에 저희는 안방에서 맛있는 거 먹고 있습니다. 감사드리겠습니다. 항상 항상 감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굉장히 높으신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그 중에서도 대표로 한 분 모셔보겠습니다. 목포 농협의 우리 박정수 조합장님. 축하드리겠습니다. 여기 이 자리를 위해서 정말 오랫동안 많이 준비하셨죠?
예. 그동안 우리 목포농협 조합원님께서 한마음 한뜻으로 조합 사업을 전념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큰 농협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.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조합원님들께 깊은 감사 말씀을 올립니다. 이제까지 함께해온 50년, 또 미래 100년을 내다보면서 저희들 힘차게 우리 조합원님들과 함께 뛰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축하드리겠습니다. 우리 박정수 우리 조합장님, 조합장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럼 한번 외쳐볼까요? 100년을 향하여 세 번 외칩시다. 100년을 향하여! 100년을 향하여! 아무도 없어 조용히. 라스트! 100년을 향하여! 꼭 100년을 맞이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희들은 없겠지만요. <laughs> 이번에는 진짜 목청이 좋으신 분들이 너무 많으신데 저와 함께 노래해보지 않으시겠어요? 하시겠죠? 저보다 더 큰 소리로 불러주실 자신 있습니까? 있죠? 이? 가볼게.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가요 메들리 보내드리겠습니다. 예, 예! 가봅시다! 좋다! 나와서 좀 치면 안 될까요? 나와서.
큰 소리로 같이 달려라 고향열차 달려라 고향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
세월아.